어, 뭔가 사람들의 생각보다 다가가기 어려울 것 같지만 <laughs> 다가오기 쉬운 여자? 아, 잠깐만. <laughs> 이게 뭔 말이야? 여자축구의 모든 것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안녕하세요. 여자축구 선수 장슬기입니다. 장슬기란 사람? 아, 어렵다. 그냥 뭐 모든 사람에게 좀 친절한 사람? <laughs> 아빠랑 오빠가 축구선수였고 또 어렸을 때부터 봐, 보면서 이제 자라면, 자라면서 약간 봤던 게 축구가 제일 컸기 때문에 좀 시작하기에 있어 수월했던 것 같아요, 축구가. 어렸을 때는 이렇게 프로까지 오는 게 꿈이었고, 근데 뭐 지금은 그냥 저의 진짜 직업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한일전이 되게 예민한 부분이라는 걸 어렸을 때도 잘 알았기 때문에 꼭 이겨야겠다는 생각밖에 없었고, 어렸을 때는 이제 그 어린 마음이라 그런지 그때의 순간이 크게 기억은 나지는 않지만 너무 좋았던 것 같고, 또 다른 나라 선수들보다 한국 선수들이 부족한 점은 많았지만 열정이나 정신력만큼은 너무 더 좋았기 때문에 우승할 수 있었던 대회 같아요. 어, 제일 컸던 거는 피지컬적인 게 제일 차이가 좀 심했던 것 같고, 아시아 선수들보다 뭔가 피지컬이 좋으면서 축구에 대한 생각이나 이런 판단이 유럽 선수들이 빨라지면서 좀 더 아시아 선수들이랑 크게 많이 차이를 느꼈던 것 같아요. 생각보다 거칠고 생각보다 더 재밌고 힘들어요. 보는 거랑 다르니까 뛰는 거는 정말 모든 거를 쏟지 않으면 이길 수 없는 경기예요, 매 경기. 현대제철이 항상 승리는 하고 있지만 저희도 모든 걸 다 쏟아서 이기는 거거든요. 그런 것 때문에 좀 힘든 그런 리그 같아요. 경주 한수원이랑 챔프 일, 이 차전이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삼 대 영으로 져본 게 또 처음이었고, 그렇게 심한 압박감 속에서 이 차전을 맞이했거든요. 그런 경기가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 압박감이 너무 컸었는데 그걸 이겨냈다는 그런 마음? 어, 원래 이제 공격수를 보다 보면 골이나 이제 어시스트에 좀 욕심을 많이 갖게 되는데, 이제 올해는 중간에 팀에 합류했고 피해주지 않는 거랑 부상 없이 올해 마무리하는 게 더 큰 목표예요. 골이랑 어시보다도. 내 나의 팀? 모르겠어요. 그냥 여기 아니면 다른 데는 생각도 잘 안 해봤고 내 집? 이런 느낌? 훈련할 때나 경기장에서 조금 긍정적인 에너지? 팀원들한테 그런 걸로 힘을 주는 게 장점인 것 같고, 볼이 없을 때 움직임이 좋지 않나 싶어요.
뭐 짧은 순간이었지만 축구 문화는 확실히 딱 보면 축구를 정말 진심으로 사랑을 해서 욕하고 그런 것도 되게 심한 것 같고 모든 걸 쏟지 않으면서도 쏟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어, 바르셀로나 경기가 그렇게 잘하는 팀이 <laughs> 있었나 싶을 정도로 너무 바르셀로나 선수들이 잘 해가지고 조금 놀랬던 경기여서 기억에 남아요. 저를 알리는 것도 있지만 그냥 대한민국을 알릴 수 있는? 아, 늘 같이 있으면 웃기고 그래서 딱 하나를 뽑긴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아, 바라는 점은 하나하나 찝으면서 얘기하고 싶진 않고 평일에 더블유케이 리그를 하고 있는 거를 조금 주말로 조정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, 여자 축구를 더 알리고 싶으면 뭔가 이제 각 구단에서도 좀 더 여자 축구를 알릴 수 있게 홍보를 더 해야 되지 않나. 축구를 하다 보면 이제 분명히 힘든 일이 올 텐데 그 순간을 좀 현명하게 잘 넘겼으면 좋겠고, 그런 순간이 와도 내가 가야 될 길이 뭔지 그것만 생각하다 보면 정말 좋은 선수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니까 그냥 앞만 보고 전진하길 바란다고 말하고 싶어요. 음, 기복 없는 선수였고 그냥 뭐 인성이 좋았던 사람? 그냥 그 정도. 네.